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삿포로와 산프레체 히로시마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삿포로 일본 일부 십구 위 패패승무승입니다. 삿포로가 히로시마를 상대로는 적극적으로 맞불을 놓으면서 압박으로 상대를 잘하던 편이었습니다. 다만 구조상으로는 삿포로가 히로시마의 현재 트랜지션을 잘 극복하지 못하는 것이 합당하기는 합니다. 늘 쓰리백이 높게 올라가는 공격적인 플레이를 함에도 리그에서는 아직 그 보람을 느끼고 있지는 못합니다. 오히려 수비적인 난조가 심한 꼴인데 히로시마는 올 시즌 많은 슈팅 숫자로 시스템의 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히로시마 일본 일부 이 위 무무승 승무입니다. 부상자가 많은 상황이지만 시스템의 힘과 선수들의 움직임으로 이를 커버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올 시즌 팀의 기동력이 가장 좋은 팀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을 것이고 이 덕에 상대가 틈을 보이는 상황을 빠르게 찌르는 것도 가능한 전력입니다. 지난 매치에서도 전반보다 후반의 페이스를 더 올려서 상대 공략에 들어가는 제법 놀라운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결국 시스템의 안정감이라는 면모에서 히로시마가 상당히 앞서고 있다고 판단해야 할 것입니다. 공격적으로 플레이하는 것에 대한 보람을 삿포로가 잘 느끼고 있는 것은 아니고 오히려 수비적인 난조를 빠른 공수전환으로 승부하고 있는 히로시마에게 공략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히로시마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교토상가와 니가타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토 일본 일부 십칠 위 패무무패패입니다. 운동량과 압박 능력을 바탕으로 경기를 풀어가는 편입니다. 하지만 수비에서 순간적으로 나오는 틈을 메우는 것에는 어느 정도 힘겨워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 경기에서도 사이드에서 많은 틈을 내준 것이 결국 패배로 이어지는 모습입니다. 니가타를 상대로 압박으로 상대하는 것이 아주 합리적이지 못한 플랜은 아니라고 할 수 있지만 니가타가 교토 같은 팀에게 강하다는 점은 포인트입니다. 니가타 일본 일부 십사 위 무패패무승입니다. 니가타의 경우는 최근 이와키, 삿포로에게 패하지 않는 모습입니다. 교토 같이 강하게 압박하는 플레이를 선보이는 모습을 보이는 경우에 대한 대응이 좋습니다. 니가타가 지난 시즌 잔류를 무난하게 했던 것도 수비와 역습의 효율 덕이라고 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물론 니가타가 공격이 아예 먹통인 팀은 아닌데 짧은 패스 빌드업도 어느 정도 되고 일 대일로 비긴 삿포로전에서도 골대 샷 두 번을 기록하는 등 상대 압박을 피해서 슈팅을 꽤 잘 만들었습니다. 일단 니가타가 교토 같이 상당히 공격적인 팀들을 수비와 역습으로 잘 공략을 해왔던 편입니다. 교토가 이 상황에서는 틈을 상당히 내주는 편이기도 하고 니가타도 이를 찌를 만한 능력치는 충분히 갖추고 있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실제로 이와키와 삿포로에게 강한 면모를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니가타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마지막으로 사간도스와 가시마 앤틀러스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간도스 일본 일부 이십이 패패무패패입니다. 공격과 수비가 모두 무너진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사실 수비와 틈을 내주는 것을 감수하고 공격적인 압박으로 승부하는 사간도스 입장에서 어쩔 수 없는 것이기도 한데 득점력이 상당히 문제가 될 소지가 있을 듯합니다. 올 시즌 네 골을 기록한 삿포로전을 제외하면 리그 여섯 경기에서 넣은 골은 세 골에 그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가시마 일본 일부 육 위 승패패승승입니다. 가시마가 원정에서는 상당히 부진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다만 수비에서는 멀티 실점 일 회에 그치면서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태이고 시스템적으로도 측면을 경유하는 상황에서도 슈팅을 만들어내는 역량은 매우 좋은 편입니다. 사간도스가 압박으로 틈을 내주는 상황에서는 가시마가 이를 찌를 수 있을 만한 상황이 자주 나올 것입니다. 냉정하게 사간도스의 현재 전력은 공격과 수비에서 모두 신뢰를 해주기는 어려운 상태라고 봐야 옳다고 봅니다. 틈을 내주는 수비를 가시마가 찌르고 들어올 가능성도 충분할 것입니다. 가시마의 경우 측면을 기점으로 슈팅을 만들어내는 역량이 상당히 좋은 유형에 속하기도 합니다. 가시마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일 차 분석 내용들이며 이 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